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과 노잼입니다. 여러분들 게레니 생각하면 무슨 생각이 떠오르세요? 게레니 노잼, 희망이 없음, 미래도 없음, 둥둥함, 못생김, 못쏠 등등 많은 생각이 안 떠오르죠.
<laughs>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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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지만 게레니 하면은 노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뭘 가져왔느냐? 노잼 게임, 일명 게렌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개는 게임이란.
자, 이 게임은 좀 특이해요. 재밌다고 하면은 싫어합니다, 개발자가. 생각보다 재밌어요 하니까 그렇지만 재미가 있다는 건 좀 하고 재밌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막 이러고, 재미없는 게임이라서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다 하니까 칭찬은 감사합니다. 다만 재미없게 만든 게임인데 재밌다고 말씀해주시니 자괴감도 듭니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재밌는 게임으로 바꾸세요 하니까 그러면 욕먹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제작자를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 재미없다고. 정말 재미없네요. 정말 노잼이네요. 감사합니다. 일단 제목부터가 재미없는 게임입니다. 이 재미없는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재미없어.
니마.
<laughs> 자, 찌질이 셔틀 탈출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 양배추로 가면은 다음 스테이지로 가는 것 같아요. 그쵸?
네. <laughs> 그니까 맞으면 죽나?
달팽이 아니야, 이거?
아, 그러네.
야, 강호 스토리. 와! 가독성 백 퍼센트.
개쩐다. 아, 와.
아이고, 대우 이 자식! 대우 이 자식! 손바닥 맞자. 대우 이 자식!
나 나였어?
현석이 괴롭힐 거야, 안 괴롭힐 거야?
아니, 저는 난 괴롭힌 적이 없어요.
핑계 대지 말고!
나 없다고요, 저 진짜.
아무튼 우리 현석이가 대우를 피하기 위해 경찰서로 가는 게임이네요. 주니어 네이버 게임 아닙니다. 주니어 네이버 게임 아니에요.
나름 스토리가 있는 게임이었어.
스토리가 있네. 야, 여긴 도대체 어디서...
<laughs>
여기 현석이 근데 얘 여, 여성분이었네. 어, 어, 요즘은 뭐 되게 이름이 신경 안 쓰니까 수빈이도, 내 친구 수빈이도 남자 이름 같기도 하고 여자 이름 같기도 해요.
네. 그치, 그치. 네, 맞아요.
그런 거 있었기 때문에 현석이는 달팽이도 못 이기나 보자. 근데 달팽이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구멍인가 본데?
숨은 모, 모든 물건을 찾으세요.
어?
어, 저기 개발자 놀랍게 움직이는데 펄럭펄럭 거리면서 움직여.
<laughs>
펄럭펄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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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럭 펄럭. 오! 세이브도 없어 설마?
없는 것 같은데?
아! 아이, 광고가 무슨... 어, 아니네 이게.
어...
아, 이런 식. 야, 이게 더 재밌어 보이. 아, 아니죠. 오늘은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 온 거니까.
음.
Help! 양배추 했듯이 다음 스테이지 이동해요. 그 저도 알아요. 아, 근데 뭐 메이플 스토리도 초보자 레벨 일은 달팽이 잡기 힘들어.
그쵸.
걔네들도 모험가니까 센 거지 우리 같은 애들도 거기 들어가면 레벨 일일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 이거 밤톨이 있는데? 설마.
역시.
<laughs> 어, 뭐야?
뭐야, 왜 죽어 이게?
<laughs> 이건 안 맞았지 않았나? 아, 그 밤 떨어질 때 그 기압이 생겨가지고 그 기압에 맞고.
아, 내가 잘못했네.
음.
개구리가 있어요. 얘 뭐지 얘는?
점프할 것 같은데 느낌? 어, 그러네.
뭐야, 왜 날라?
뭐야?
요즘 개구리들은 날 수가 있나?
진화했네.
어이씨, 시작하자마자 아, 죄송합니다. <laughs> 본, 본능적으로 욕이 나온 건 처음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오!
안녕하세요. 오, 뭐야?
야, 솔직히 인간적으로 세이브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개발자가 똑똑한 게 재미없다고 해도 개발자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 게임을 욕하고 싶으면은 재미있다로 해야 돼.
맞아요.
야, 이거 똑똑하네, 개발자가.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어, 나 그래도 나름 잘해줬어, 그쵸?
음.
나름 재밌는데?
그러니까.
<laughs> 어, 개 같네.
<laughs>
뭐야, 저 지구
뭐 저거는.
피했어요.
오, 나이스, 나이스.
저 지구는 뭐지?
<laughs>
아, 여기 지구가 아닌가 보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지나가죠.
아! 야, 대우야. 미친 새끼야. <laughs> 그냥 동그라미 다 깔아두는 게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
서프라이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동그라미 많이 넣으면 힘들 것 같다니까. 진짜 동그라미 많이 넣었네. 어. 어!
오.
아!
아, 뭐야 이거는?
야, 안해, 안해, 안해. 진짜 개빡치게 하네. 계란 너가 해봐.
내가?
어.
일단 한번 해볼까요? 일단 뭐 처음에 간단하고 이렇게 점프.
오.
오. 음, 좋아 좋아.
오. 오!
오케이.
계란이가 잘해!
나 잘해 나.
역시 노잼은 노잼을 알아보는 법.
<laughs> 니마 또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니 이거 아니 안 닿았는데 죽는데?
그니까 안 닿는데 분명.
<laughs> 리뷰 한번 보자.
야, 깬 사람은 있냐 이거? 나, 나 내가 하기 싫어 여러분들. 너무 노잼이라서. 그냥 노잼이구나 그냥 개빡치면 상관없는데 노잼이고 개빡쳐요. 미연시 맞춤법, 엄마가 읽어준 옛 이야기, 십이 맞춤법, 이런 교육적인 걸 하다가 왜 갑자기 핵 노잼 게임을 만든 거야? 이 나눔 교육은? 어? 이런 거 잘 만들다가 왜 갑자기 핵 노잼 게임을 만드신 거냐고요, 예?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재미없는 핵 노잼 게임 게레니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아니? 저기요, 저는 재밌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니마.
그리고 이 게임 어 혹시 엔딩이 궁금하긴 한데 한번 쳐볼까?
그러니까.
핵 노잼 게임. 어, 이 사람도 중간에 하다가 포기했어요.
<laughs>
예, 아무튼 여러분들 엔딩이 궁금하시면 직접 해보시고 바라고요. 어, 어쨌든 게임은 무료니까 많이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과
게렌이었습니다. 네. 또
아, 아니, 아니, 그냥 안녕! 노잼 안녕! 어, 어, 안녕!